서로 이렇게 옆 사람과 인사하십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네. 오늘은 왜 의심하였느냐, 아, 왜 의심하느냐인데 오늘 성경 보니까 주님의 말씀에 왜 의심하였느냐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의심하였느냐 과거형으로 이렇게 고쳐서 어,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 년 우리나라에 뭐가 있었죠? 월드컵 있었죠. 그때 십육 강, 팔 강, 사 강까지 올라갈 때 온 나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흥분의 도가니였, 도가니였죠. 어떤 사람들은 밤새도록 잠도 자지 않고 밤새도록 술 먹고 노래하고 춤추고 난리가 났습니다. 교회, 교회에서도 오픈해서 문 열어놓고 또 모여가지고 응원하고 이렇게 흥분의 도가니로 들떠 있었습니다. 오늘날 또 보면요, 미국이나 유럽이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야구, 프로축구 할 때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관람을 하고 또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 이기면 사람들은 흥분하고 마음이 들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물며 오병이어의 기적, 도시락 하나를 가지고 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먹었을 때 거기에 시중 들었던 제자들의 마음이 어떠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따르는 스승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가 몰랐다. 정말 놀라운 분이시다. 우리도 잘 배우면 아마 큰 능력을 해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큰 부자도 될 수 있고, 이런 마음이 들뜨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 마음을 주님께서는 꿰뚫어 보시고 또 다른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재촉해서 배 타고 반대, 반대, 반대편으로 사람이 많은 곳으로 가도록 재촉을 하고, 그리고 예수님 자신은 홀로 기도하시기 위해서 산 위로 올라가셨습니다. 주님의 이런 모습은 일이 잘 될 때일수록, 뭔가 참 잘 되고 있다, 형통하다 할 때일수록 조용히 말씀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것을 가르쳐 주시는 주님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잘 될 때일수록 들뜨지 말고 주님 하시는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좀 더 진지하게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라 하는 그런 묵언의 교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마음이 들뜬 제자들은 기도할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흥분하고 기분이 들뜨면요, 성경을 읽거나 기도한다는 것이 사실 어려워요. 마음이 그냥 들떠가 있기 때문에. 제자들이 마음이 들떠서 막 배를 타고 건너갔는데 노래도 불렀겠죠. 춤을 췄겠죠. 서로 좋은 이야기 했겠죠. 우리는 땡 잡아서 진짜 멋진 선생 만나서 우리 앞으로 팔짝 펴서 이렇게 하면서 아주 기분 좋게 배를 타고 건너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는 도중에 중간에서 거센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만일에 배가 뒤집히면 모두가 몰살하는 위기의 순간이 순식간에 들이닥쳤다 하는 것입니다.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말하던 그들이지만 이제는 죽음의 공포가 그들을 온통 휘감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삶이란요, 언제 거센 풍랑이 닥쳐서 모든 것을 앗아갈지 모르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꼼짝없이 죽었다고 생각하고 두려움에 쌓여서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몇 시간 전에 있었던 행복한 순간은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죽음의 공포만 눈앞에 어른거렸던 것입니다. 그것을 보신 주님께서는 기도를 중단하시고 급한 걸음으로 물 위로 그냥 걸어서 날아가듯이 제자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제자들은 유령이 온다 그렇게 생각하고 더욱 두려워서 괴성을 질렀습니다. 그냥 정신이 나갈 정도였습니다. 물 위로 그냥 흰 옷을 입은 사람이 걸어오니까 유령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때 주님께서는 인자한 목소리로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베드로가, 성질 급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주님이시라면 제게 물 위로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주님은 오라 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믿고 뛰어내려서 거센 파도가 몰아치는 파도를 잠시 잊은 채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걸어가는 중에 주님은 저기 계시는데 그냥 파도가 그냥 일어나니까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지? 이러다가 죽겠어 하는 의심이 들자 그냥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살려달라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주님은 손을 내밀어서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베드로를 끌어내어 주시면서 뭐라고 했죠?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딱 한마디 하셨어요. 그리고 배에 올라오신 주님께서는 바람과 풍랑을 꾸짖어 잠잠하게 하시고 조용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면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 제자들 눈앞에서 생생하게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교훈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이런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예수님의 그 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는 어떤 것을 기대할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일이 잘 될 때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는 교훈입니다. 예수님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교훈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들이 흥분하여 난리가 났을 때 조용히 산으로 가셔서 오랫동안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모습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게 잘 안 되죠. 뭔가 좀 잘 되고 뭔가 큰 수입이 일어났다든지 아니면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나고 뭔가 자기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마음이 그냥 들떠가지고 성경 읽고 기도하는 건 못합니다. 조용히 기도하고 또 잘못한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말, 말씀을 묵상하는 것, 그런 것이 어려워요. 사람들이 일이 잘 될 때 감정이 그냥 소용돌이 치고 흥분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뛰어다니고 돌아다니고 자랑하고 파티하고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본문에서 보듯이 인간에게는 행복한 일이 일어나도 또 언제 어려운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항상 보고 겪는 엄연한 현실입니다. 어제 굉장히 좋은 일이 있었는데 오늘 그냥 엄청난 일이 닥치는 일, 우리 세상에서 늘 보고 있는 것이고 우리에게 겪는 그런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뭔가 좀 잘 되느냐, 물론 안 되고 어렵고 힘들 때도 성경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되겠지만은 특별히 뭔가 잘 된다고 생각할 때, 뭔가 기분이 좋을 때, 뭔가 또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질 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 그 좋은 일들이 유지가 되는 것이지, 잘못 까불다가 또 주님께서 다른 어떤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풍랑을 주실 수도 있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 살다가 뭔가 잘 됐을 때 그때 조용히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고 성경을 통해서 교훈을 받는 그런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려움이 닥칠 때는 좋은 일이 온다 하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풍랑이 닥쳤을 때 제자들은 공포와 두려움 밖에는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다시는 가족을 만나지 못하고 이제 뭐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모든 꿈도 다 깨어졌다. 이제 끝장이다. 그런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우리도요, 어떤 어려움이 닥치면은 그냥 앞이 캄캄하고 좌절과 낙심하고 그냥 실의에 빠지게 되죠. 뭔가 좀 잘 안 되고 내, 내가 계획했던 것이 그냥 수포로 돌아갈 때 그런 생각이 들죠. 답답할 때, 그냥 기가 막히는 일이 생길 때, 혹은 또 몸이 너무 아프고, 혹은 또 가족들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너무너무 힘들고 답답할 때, 그때 꼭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좋은 일이 온다 하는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절대로 좌절하고 낙심해서 그냥 끝내버릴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대로 불과 얼마 후에 주님의 도움으로 다시 한번 놀라운 하나님의 경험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전도서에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형통과 곤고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들이 자신의 장래일을 알지 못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말씀을 알고 있으면 좋아요. 장래일을 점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좋은 일도 주시고 때로는 어려움도 병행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일을 많이 당하잖아요. 어떤 때는 참 좋은 일이 일어나고 어떤 때는 또 너무 가슴 아픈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게 우리 인생 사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그런 일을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일이 다 왔을 때는 감사하면서 조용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되고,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는 좌절하고 낙심하고 욕하고 그냥 내팽개치고 그렇게 할 게 아니고, 좋은 일이 다가온다. 내가 믿는 하나님을 통해서 좋은 일이 다가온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일 내게 어려움이 온다면요, 혹시라도 잘못된 행동이나 계획이나 죄가 있으면 고쳐야 되겠죠. 그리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자비로우신 아버지께서 좋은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이나 기독교의 역사는 항상 그래 왔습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그렇게 되어 왔어요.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항상 나쁜 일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려움이 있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좋은 일을 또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어려움이 있지만 내일은 좋은 일이 다가옵니다. 그 사실을 믿어야 돼요. 올해는 좀 좋지 않았지만 내년에는 반드시 좋아집니다. 지금까지는 어려움이 많았지만 앞으로 좋은 일이 가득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시고 항상 가장 좋은 것을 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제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가끔 생각해 보면요, 뭐 성공한 것도 없고 잘한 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은 항상 가장 좋은 것을 나에게 주셨다. 그런 고백이 나와요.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좋은 아버지시기 때문에 항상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이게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세월이 지나놓고 보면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었어요. 그러므로 좌절하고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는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분명히 주신다. 반드시 좋은 일이 온다. 지금 좀 어렵지만 앞으로는 잘 된다. 이런 믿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렇게 믿고 바랄 때 하나님께서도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어려움이 닥칠 때 부정적인 말하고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고, 아, 좋은 일이 올 징조다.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요, 기독교에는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약속만 믿고 뛰어들었을 때는요, 자신도 모르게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했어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물 위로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이성적으로. 그러나 거센 파도를 보는 순간 믿음이 사라지고 이러다가 빠져 죽을 수도 있다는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내가 뭔데, 내가 사람인데 어떻게 물 위로 걸어가지? 이건 말도 안 돼. 그렇게 의심했을 때 그냥 물속으로 빠져들어갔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약속을 붙들지 않고 마음에 의심이 생기면 죽음의 물속으로 빠져들고 만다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다를 걸었던 베드로도 물속에 빠졌던 베드로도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의 몸도 그의 나이도 그의 형편도 그의 환경도 그대로입니다. 변한 게 없어요. 더 선한 일 한 것도 아니고 더 나쁜 것도 아니고 공로가 더 많은 것도 아니고 뭐 더 진실한 것도 아니고 거짓된 것도 아니고 맨 그 사람이에요. 딱 하나 다른 것이 있다면 믿음의 마음이 의심으로 바뀌었다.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기독교에서는요, 믿음이 최고입니다. 믿음이. 인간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용서받고 구원을 받는 것은 자기의 의나 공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로마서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귀가 닳도록 들었죠. 좀 더 선하고 좀 더 거룩하고 좀 더 구제하고 좀 더 친절하고 좀 더 나은 삶을 산다고 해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에 이르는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확실하게 믿는 것밖에는 다른 길 전혀 없어요. 얼마나 선하냐, 얼마나 똑똑하냐, 얼마나 죄를 지었냐, 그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물에 빠지던 베드로도 물 위를 걸어가던 베드로도 전혀 다른 게 없어요. 똑같은 사람입니다. 더 선했기 때문에 물 위를 걷는 것도 아니고 착했기 때문에 물 위를 걷는 것도 아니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빠졌던 것도 아니에요. 단 하나 마음에 믿음이 의심으로 바뀌는 순간 그냥 죽음의 바다로 빠져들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약속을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유대인들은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그런 믿음보다도 내가 뭔가 공로를 세워서 구원받는다고 확신했어요. 율법을 잘 지켜서 내 스스로 구원받는다. 그래서 구원주로 오신 예수님을 장애물로 생각해서 배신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너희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절대로 너희들은 구원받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하신 약속을 믿지 않으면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한번 깨달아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이 있는가 다시 한번 살펴야 됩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 즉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백 퍼센트 믿는 것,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어떤 행동이나 어떤 공부나 어떤 열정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주님의 약속을 붙잡는 것, 이것이 핵심이라는 사실입니다. 자기의 의나 공로나 선행에 조금이라도 의지한다면 바리새인처럼 매우 위험해질 수 있다 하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물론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선하게 살아야 되겠죠. 이거는 기본입니다. 그러나 구원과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이 나의 어떤 거룩한 행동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오늘 베드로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만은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 주님을 따라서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죠. 오늘 본문은요, 그러한 사실을 명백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이 오라고 하시는 말씀을 믿고 바다로 뛰어들었을 때 그는 자기도 모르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의심이 찾아오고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지 하고 믿지 못할 때 그냥 빠져들어갔어요. 우리의 생명이 끝나는 순간까지 주님에 대한 믿음만은 절대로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구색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요, 때로는 참 원치 않은 죄를 짓기도 하고 때로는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자기 자신에게 실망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 약속하신 약속만큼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어려움에 빠지고 내가 어떤 죄에 빠졌다고 해서 예수님조차 믿지 못하고 믿음조차 흔들려 버리면은 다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 빠져도 아, 내가 이러니 예수님이 필요한 거지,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셨다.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고 믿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우리 한번 관심 갖고 읽고 마치도록 하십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다 같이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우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물속으로 뛰어들었을 때 기적을 경험하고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걷는 역사를 일으켰지만 믿음이, 믿음을 잃어버리고 의심할 때 물속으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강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의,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을 믿는 믿음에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세상이 변하고 내 인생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도 주님을 향한 믿음만큼은 변하지 않도록 우리를 굳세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